반갑습니다. 상호 접대의 경우 상계 여부입니다. 공공기관 내 직무 관련성이 인정되는 상급자 A와 하급자 B가 함께 식사를 하는 경우 B가 식사 비용으로 7만 원을 부담하였는데 A가 5만 원 상당의 와인을 식사 시 제공하였다면 청탁금지법상 제재 대상에 해당하는지 질문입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공직자 등에 대한 금품 등 제공 시 상호 접대에 따른 공제나 상계는 원칙적으로 허용되지 않습니다. 다만 상호 접대 행위가 시간적, 장소적으로 근접해 있으며 실질적으로 한 장소에서 식사 등을 하고 각자 내기를 한 것과 같이 평가될 수 있을 만한 사정이 있을 경우에 예외적으로 허용될 수 있습니다. 질문 사안의 경우 상호 접대에 따른 공제나 상계가 인정된다면 A는 B로부터 1만 원의 음식물을 접대받은 것으로 볼 수 있으므로 원활한 직무수행이나 사교 의뢰의 목적이 인정될 경우 청탁금지법상 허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. 당사자가 함께 향응을 한 경우 실제 각자에게 소비된 비용, 그 비용의 산정이 어려운 경우 균등하게 분할한 금액으로 산정을 합니다. 이상입니다. 청렴이 무엇이냐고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청렴은 부정청탁 안 하고 금품 등 수수 안 하는 것은 기본이고요. 공정하게 업무 처리하고 민원인을 친절하게 응대하는 것입니다. 더 나아가 배려를 더한다면 청렴이 완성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부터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우리 함께 실천해요. 화이팅!